나 이거 찍으려?
새해 인사하시죠. 자, 요걸로, 요걸로, 요걸로.
여기서 아, 아.
야, 우리 완전히 파티, 설날 파티.
그 저기 효 선배님 정말 죄송한데 <laughs> 제가 나갈 수가 없어.
크게 만들어졌잖아.
아니요, 그 아니 여기 실장님 건
아,
자,
장난 안
실장님.
설날, 설날 전날 우리 파티.
아, 이것도 콩팥이 올라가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 어, 저렇게
떡볶이, 김밥.
네, 올라가.
안녕하세요.
<laughs> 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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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.
안녕하세요.
내가 너무 튄다.
자, 이게 다 올릴 거야. 오늘 우리 새해 인사 하시죠? 자, 떡국 대신, 떡국 대신 떡볶이.
응, 그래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세요.
어.
응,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지원이
네, 아, 아프신 분.
아, 네.
하시죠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자, 우리 여기 또 누구야? 유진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수진이.
예비 향우님들, 예비 향우님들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자, 우리 팀장님 빨리 얘기하셔봐. 다 먹지 말고 내가 다, 다, 다 찍고 있어.
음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 나와. <laughs> 자, 떡국 맛있게 드시고요. 우리는 매운 떡볶이와 매운 김밥으로 미리 설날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먹어야 돼.
지금 시간은 <laughs> 여섯 시 삼십 분이에요.
까치까치 설날입니다. 누가 누가 맛있게 잘 먹나.
너무했다. 자, 맛있게 드시고.
뭐야? 요지? 이런 게 저기 여기 들어있어, 떡볶이에.
여기 들어있었어? 헐, 대박, 컴플레인, 컴플레인.
<laughs> 아, 우리가 이제 이사를 앞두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저희가 늘 다녔던 청사공원인데 벌써 이렇게 해가 바뀌고 겨울이 다 끝자락으로 지금 접어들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주면 저희가 이사를 하고요. 여기 청사공원은 이제 뭐 나중에 뵈야 되겠죠. 어때요, 실장님? 아쉬워?
헤어웨어 안 입었는데 들이대면 어떡해. <laughs> 내 헤어웨어 세척 중이란 말이야.
<laughs> 아, 예.
<laughs> 어, 음, 나중에 예쁘고 입고.
나중에 이, 이쁘게 입고 다시 영상 담을게요.
바람이 이게 봄바람 같아.
자, 우리 지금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<laughs> 청사공원 걷고 있습니다.
어, 청사공원, 어.
여기 보시면, 네, 벌써 이렇게 겨울이라서, 어, 빛이 너무 예쁘죠.
어, 여기 멋있다, 또. 응. 응. 너무 좋아, 너무.
자, 오늘이 아마 여기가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가 거닐던 이 청사공원,
음.
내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 같아요.
역사 속으로, 맞아.
<laughs> 역사 속으로. 자, 저기 우리 건물 있다, 뒤쪽에.
어, 역사 속으로.
음, 네, 안녕. 다음에 신사옥에서 봬요.